네, 마이크를 좀 전환을 시키느라고. 오늘은 성서정과 29번째 삼위일체 주일입니다. 공동체로 섬기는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은 말씀드린 것처럼 삼위일체 주일로 지킵니다. 삼위일체 주일은 절기는 아닙니다. 하지만 삼위일체 교리가 교회에 있어서 매우 중요하기 때문에 이 교리를 기억하면서 믿음의 고백을 하는 그런 주일입니다. 오늘이. 여러분 삼위일체 많이 들어보셨어요? 삼위일체. 어떻게 설명하실 수 있어요? 하나님은 세 분이신데 한 분이시고, 한 분이신데 세 분이시고, 이렇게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신비로운 모습을 이렇게 표현한 거예요. 사실 이 정의는 우리의 상식이나 이성을 뛰어넘는 그런 정의입니다. 성경에 삼위일체라는 단어가 나옵니까? 성경에 삼위일체라는 단어는 나오지 않습니다. 교회가 계시된 하나님을 묵상하고 성경을 이렇게 숙고해 보니까 아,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라는 것을 설명할 수 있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우리 초대교회사 시간에 공부했죠. 기독교가 공인이 되기 전부터 이 교리에 대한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에 대한 이 논쟁이 계속 있었어요. 특별히 예수님의 신성과 인성을 중심으로 해서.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신성을 가지고 계시느냐 아니냐에 따라서 삼위일체 교리가 성립이 되고 안 되고가 결정됐잖아요. 그리고 하나님이 전체 천지를 창조하셨냐 일부만 창조하셨냐에 따라서 또 달라지니까. 이게 그러니까 결국은 삼위일체 교리가 초대교회를 세우는 때부터 계속 있었던 논쟁이에요. 공인이 되면서부터, 기독교가 공인이 되면서부터 가장 우선적으로 확정했던 교리가 삼위일체 교리입니다. 대표적인 논쟁이 여러분 기억나세요? 몇 주 벌써 지나서 아레이오스 논쟁이었습니다. 아레이오스가 예수님은 하나님이 창조했다, 예수님은 하나님이 창조한 분이다 라고 하면서 예수님의 신성을 부정합니다. 문제는 이게 교회 안에 사람들에게 굉장히 영향력 있게 퍼져 있었어요. 이에 대항해서 교회가 니케아 신경을 정합니다. 예수님은 완전한 하나님이시다. 우리가 오늘 지금 찬양을 앞에 찬송가 1장하고 3장 했잖아요. 특별히 3장은 뭐예요? 이게 니케아 신경으로 당시 초대교회가 예배 때 고백했던 찬송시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찬송가 펴보시면 그 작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 2세기로 되어 있어요. 2세기. 2세기 찬송시입니다. 이처럼 삼위일체 교리는 교회에서 가장 중요하고 기독교 신앙의 기초를 이루는 그런 교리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이 어떻게 존재하고 계신지는 완전히 알지 못해요. 다만 하나님이 우리에게 알려주신 정도만 우리는 알 뿐입니다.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를 들으면서도 하나님을 우리가 다 이해하고 있어서 받아들이는 게 아니에요. 그냥 믿고 받아들이는 거죠. 믿고 받아들여요. 그러나 그렇다고 해서 그냥 그래 무턱대고 믿어보자 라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우리의 이해를 넘어서는 부분에 대한 신뢰를 한다는 거죠. 어느 정도까지는 이해를 하다가 그 이상은 이해할 수 없잖아요. 그 부분을 믿고 신뢰한다는 거지 아예 무조건 처음부터 그냥 삼위일체 교리 나 믿어. 근데 삼위일체 교리에 대해서 알지 못해. 이거는 말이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삼위일체 교리 하면은 무조건 믿는 교리 이렇게 생각하면 안 되고요. 우리가 이해하고 알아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 신앙에 있어서 매우 중요한 부분이에요. 많은 기독교인이요, 삼위일체를 이해할 때 삼위보다는 일체, 여기에 무게를 많이 둡니다. 그래서 아마도 이래서 그럴 거예요. 유일하신 하나님, 우리 이렇게 말이 얘기하고 한 분 하나님, 이 말에 익숙하기 때문에 아마 그럴 거예요. 그래서 한 분의, 이렇게도 설명을 그래서 하죠. 한 분 하나님이 세 분의 모습으로 나타난다. 물로 나타났다가 얼음이 됐다가 수증기가 됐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한다거나, 한 분이 밖에서는 목사고 집에 가면은 아빠고 남편 뭐 이런 설명, 그죠? 또 지금 처음 들으신 분들 계실 텐데 되게 신박하다. 근데 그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렇게 설명하면 안 돼요. 근데 그렇게 설명을 많이 이제 듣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설교 때 이렇게도 삼위일체를 설명을 합니다. 한 분의 모습이 세 분으로 나타난다. 뭐 이런 정도로 이해하려는 경우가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러나 여러분, 삼위일체를 이해하는 데 있어서 물론 이 삼위일체 둘 다 중요한데요. 우리가 먼저 생각을 하는 것은 제가 이렇게 설명을 하다 보니까 일체보다는 삼위의 무게를 두고 이해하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삼위일체는 말 그대로 하나님은 세 위격으로 계시는데 본질은 한 분이시다. 한 분이 아니라 세 분, 세 위격, 신격, 위격으로 존재하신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을 한 분이 모양만 바꿔서 이렇게 나타났다 저렇게 나타났다 이렇게 이해하면 안 된다는 것이죠. 세 위격의 하나님이 하나의 신성을 갖고 계시다. 이제부터는 이제 믿고 받아들여야 되는 거죠. 이게 이해하기가 어려우니까 이해할 수 없죠. 한 분 하나님이시지만 또 삼위의 하나님이심을 기억해야 된다는 것이죠. 이 부분을 둘 다 놓치면 삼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일, 이것이 이제 분명하게 나타나지 않아요. 왜 삼위 하나님의 무게를 두라고 했냐면 삼위 하나님께서 각자가 하신 일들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하나님의 일을 우리가 흐릿하게 이해하면 우리의 신앙도, 우리가 가진 신앙도 흐릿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래요.
오늘 우리 주일 성서정과 본문은 삼위 하나님이 하시는 일을 대표적으로 보여주는 본문이에요. 먼저 잠언을 한번 보세요. 잠언을 보시면 영원전 맨 처음에 세상이 시작되기 전에 나는 세워졌다 이렇게 나와요. 여기서 이제 나는 지혜예요. 지혜. 지혜가 스스로를 이렇게 소개합니다. 나는 창조 전부터 있었다. 이렇게 말해요. 그러면서 지혜는 세상이 창조될 때 함께 계셨고 창조의 세계를 기뻐하셨다는 거예요. 이 내용을 쭉 보시면 지금 지혜가 누구인지 우리는 압니다. 누구죠? 바로 성자 예수님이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예수님이 그 창조에 같이 동참하셨다는 얘기잖아요. 이 잠언서 얘기를 보면. 하나님이 창조하실 때 예수님이 거기에 적극적으로 동참하셨고 같이 하셨다. 오늘 이 말씀은 없지만 다른 말씀에서는 함께 창조하셨다는 말씀이 있습니다. 자, 로마서 말씀을 볼게요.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함을 받았으므로 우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함께하는 평강을 누리고 있다. 우리가 의롭다 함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가능하게 됐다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과 평강을 누리게 됩니다. 즉 우리를 구원하시는 데에 하나님이 구원하시려는 계획을 예수님이 오셔서 성취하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와 하나님 사이에 다리가 되셨어요. 그런데 이것은 예수님 혼자 하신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계획을 예수님이 성취하신 것입니다. 그래서 그 우리를 구원하신 것, 예수님과 하나님이 함께 하신 것. 그것이 이 성경 말씀에 분명히 드러나요. 자, 다음 요한복음을 한번 보세요. 진리의 성령이 오시면 그분이 너희를 모든 진리 가운데 인도하실 것이다. 성령님은 우리를 진리 가운데로 인도하신대요. 그런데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모든 것을 가르치시고 증거하신다. 그리고 로마서 말씀을 다시 보시면 우리 마음에 사랑을 부어주시는데 성령님의 사랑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신다. 즉 성령 하나님은 우리를 진리로 인도하시는 데 있어서 예수 그리스도의 말씀을 가지고 증거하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성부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주신다. 성령님이 단독으로 하시는 일이 없어요. 성부 하나님과 성자 하나님과 함께 하신다. 이 말씀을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하나님은 예수님과 함께 세상을 창조하셨고 성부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은 성부 하나님과 함께 우리를 구원하셨으며 성령 하나님은 성자 예수님의 진리와 성부 하나님의 사랑으로 우리를 가르치셨다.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께서 일하신 모습을 이렇게 오늘 말씀만 갖고도 정리할 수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이 이거예요.
삼위일체 하나님은 공동체로 함께 하신다. 하나님은 공동체로 함께 하신다. 그리고 삼위 하나님은 일을 하실 때 함께 도우며 함께 일하신다. 세 위격이 하나로 한 마음으로 함께 하세요. 성부 하나님의 창조하심에 성자 하나님은 충만한 기쁨으로 함께 하시고, 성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하시는 일은 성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즐거워하시고, 성령 하나님의 우리를 도우시는 일은 성부 하나님과 성자 예수님의 것으로 우리에게 제공하시고 도와주신다. 이렇게 성부 하나님, 성자 하나님, 성령 하나님은 긴밀히 동역하세요. 이처럼 교회도, 교회를 공동체라고 하잖아요. 공동체로 세워가는 그런 곳입니다. 교회는. 교회가 공동체성을 강조하는 이유가 뭐예요? 교회를 만드신 하나님이 공동체로 계시기 때문에. 교회가 삼위일체를 고백하는 것은, 오늘도 우리가 삼위일체를 고백했어요. 신앙 고백으로 고백했고 아까 찬양으로도 고백했어요. 삼위일체를 고백하는 것은 하나님이 삼위 하나님이십니다. 일체 하나님이십니다. 라는 것을 고백하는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러므로가 중요한데 우리도 하나님처럼 공동체로 세워져 갑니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면 근데 우리가 어때요? 다르잖아요. 생각도 다르고 성격도 다르고 살아온 환경도 다르고 소통 방식도 다른 우리가 이제까지. 그런 우리가 공동체로 함께 교회를 세워가기 위해서 이 자리에 모였어요. 그럼 여기에서 필요한 건 뭘까요? 우리 지난 금요일 날 나눴었던 말씀인데요. 우리가 공동체로, 각자가 다른 우리가 공동체로 함께 세워져 가기 위해서는 항상 겸손하고 온유하며 마음을 너그러이 하여 참아주고 서로를 사랑으로 받아줘야 된다. 서로 합력하기 위해서, 함께 일을 하기 위해서, 공동체로 같이 서기 위해서 겸손하고 온유하고 너그러이 참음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것. 이것이 우리 교회에 필요하다는 거예요. 말씀이 이렇게 권면하는 이유가 뭐예요? 이것이 없으면 교회가 공동체로 세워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한번 보세요. 이것들이 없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과 그것으로 서로를 사랑하는 것이 없다고 생각해 보세요. 교회가 세워질까요? 사람만 있으면 세워지나요? 겸손이 뭐예요? 겸손은 내가 다 알지 못한다라는 거예요.
내가 다 알지 못한다는 걸 인정하는 거죠. 내가 다 알지 못해. 내가 많이 그 분야에 대해서 안다 하더라도 그래도 나도 모르는 게 있어. 지금 하고 있는 모든 일들에 내가 모르는 게 있어. 이거를 기본적으로 아는 거잖아요. 그게 겸손이잖아요. 근데 그 겸손이 없다고 생각하면 어떻죠? 그러면 일단은 남의 말을 경청하지 않아요. 그리고 일단 딱 벌써 판단을 하죠. 다른 이가 하는 것을 인정하지 않아요. 내가 더 많이 아니까. 그래서 저 의견을 들을 필요도 없고 그렇게 볼 필요도 없는 거예요. 이렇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고 평가만 하면 교회가 세워지겠습니까? 1대1의 사랑 관계도 같이 세워지기 어렵죠. 이건 이렇다, 저건 저렇다 이렇게 판단하게 되잖아요. 겸손하지 못한 사람, 다시 말해서 교만한 사람들. 그런 사람들은 그래서 성장하지 못합니다. 심지어 말씀도 안 들려요. 이런 말씀도 안 들려요. 내 지식과 경험에 근거해서 선포되는 말씀도 판단하는 거예요. 성경에 분명히 있고 주의 말씀이 분명히 있는데도 불구하고 그 말씀을 나의 자의로 판단해요. 그래서 겸손하지 못한 사람은요, 잘하지 못합니다. 문제는 자신도 잘하지 못할 뿐만 아니라 공동체가 성장하는 것도 방해를 해요. 온유함이나 오래 참음 보세요. 온유함과 오래 참음 두 개를 좀 같이 연결해서 볼 수 있는데 이건 뭐죠? 상대방이 부족한 게 있어요. 그게 보여요. 맞아요. 미숙함도 있어요. 그럴 때 기다려주는 거죠. 온유는 자신의 성격을 컨트롤하는 거거든요. 오래 참음은 그거를 보여주는 거죠. 나타난단 말이에요. 그래서 나타내는 게 어떻게 나타내는 거예요? 말해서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말하지 않고 나의 생각이나 마음을 가리고, 이게 오래 참음 아닙니까? 온유함이 없고 너그럽지 못하고 오래 참지 못하는 사람들이 교회 안에 다수로 있고 그런 사람들이 서 있으면 교회가 세워질 수 없죠. 왜요? 감정이 앞서게 되고 자기의 주장과 고집을 세우게 될 거니까요. 일을 이룰 수 없게 될 겁니다. 그래서요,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으로의 사랑이 공동체 안에 없으면 교회가 세워지기 어렵다, 세워질 수 없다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그걸 보여주고 있는 거죠. 마치 이런 거하고 같습니다. 교회를 집이라고 봤을 때 교회 구성원은 집을 이루는 벽돌이에요. 그리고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사랑은 벽돌과 벽돌을 붙이는 시멘트? 예, 그 시멘트와 같은 거예요. 집을 지을 때 뭘로 세워요? 벽돌로 세우죠. 그래서 집을 뭘로 세웁니까? 뭐 벽돌로 세우기도 하고 다른 걸로 재료를 얘기하겠지만 벽돌을 얘기할 거예요. 벽돌로 세우지만 벽돌로 세울 때 시멘트로 벽돌과 벽돌을 붙이지 않으면 제대로 쌓을 수가 없죠. 시멘트 없이 어떻게든 쌓기는 쌓을 수 있어요. 젠가처럼 이렇게 쌓아요. 그러나 그렇게 쌓은들 금방 무너지고 말 겁니다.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이런 사랑은 성도들을 견고하게 붙들어주는 벽돌의 시멘트와 같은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교회 공동체를 이룰 수 있게 하는 힘이란 말이에요. 사람만 있다고 교회가 아닙니다. 그 사람과 사람을 붙이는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시멘트가 그것이 각 사람에게 이렇게 붙어 있고 발라져 있어야 되는 거죠. 그리고 그렇게 해서 벽돌과 벽돌이 같이 사람과 사람이 붙을 때 교회는 온전히 세워질 수 있는 것이죠. 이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사랑, 이 교회를 세우는 성품들은요, 그냥 우리가 이야기하고 있는 좋은 성품을 얘기하는 것이 아니라 모두 삼위 하나님에게로부터 나오는 거예요. 아까 삼위일체 하나님 얘기할 때 삼위 하나님이 어떻다고요? 공동체로 계신다고 말씀드렸죠. 공동체로 계시면서 서로 함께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은 함께 계신단 말이에요. 성부, 성자, 성령 하나님의 성품이 온유하시고 겸손하시고 오래 참으시며 사랑으로 서로를 세워주시는 분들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성품이라고. 그래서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에게 그 얘기하셨잖아요. 나는 마음이 온유하고 겸손하니 내게 와서 배우라. 그것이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만 그 성품을 가지신 게 아니고 원래 하나님의 성품이시라는 거예요. 온유와 겸손과 그리고 오래 참음으로 서로를 세워주고 사랑하고. 그래서 삼위 하나님은 서로 그렇게 그 사랑으로 하나가 되신 분이에요. 그 사람이 온전하게 하나가 되신 분이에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삼위 하나님께서 저마다 자신이 우위라고 하고 오래 참음이 없어요. 분을 참지 못한다고 상상해 보세요. 한 분 예수님 하나님이 내가 왜 그 십자가를 져야 하냐고 뭐 이런다고 <laughs> 생각해 보세요. 내가 왜 당신 것을 가지고 가르쳐야 하냐고, 성령님이. 왜 나도 가르칠 수 있는데 왜 꼭 당신 것으로 가르쳐야 하냐고 이렇게 한다고 주장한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구원도 창조도 제대로 이루어질 수 없지 않겠습니까? 왜 나는 당신을 영화롭게 해야 되나? 성령님이 그런다고 해보세요. 본인도 영화로우신 분인데 성령님은 우리 가운데 오셔서 예수님만 증거하세요. 때로는 그래서 성령님을 우리 인간들이 너무 오해해. 막 성령을 부려. 자기가 막 성령 받아라 막 쏘고 막 그래. 그렇게 무시를 당하면서도 예수님 끝까지 오래 참으신단 말이에요. 지금 우리의 교회가 이루어지는 것은 성령님의 오래 참으심과 그분의 온유와 겸손으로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그런 교만한 인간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겸손과 온유와 너그러이 오래 참는 이 모습은 하나님의 성품이시다. 그 모습으로 세상을 창조하셨고요. 그 성품으로 우리를 구원하셨고요. 그렇게 지금도 교회를 세워가고 계세요. 그리고 지금 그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당신의 성품으로 세우기 원하신다. 그래서 우리 하나하나에게 겸손과 온유와 오래 참음의 사랑을 이렇게 바르시려고 하는 거예요. 벽돌에 시멘트를 바르듯이 저에게 겸손을 발라주시고 저 사람에게 온유를 발라주시고 이 사람에게 오래 참음을 발라주시고 그래서 그렇게 서로가 하나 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신다. 당신의 성품으로 발라져서, 당신의 성품으로 옷 입혀져서, 당신의 성품으로 그렇게 씌워져서 그렇게 교회를 세우기 원하십니다. 그리고 그렇게 주님의 성품으로 세워진 교회를 세상에 보이셔서 세상이 그 교회를 보고 하나님을 알 수 있도록 하기 원하신다. 그래서 너희의 모습을 보고 너희 교회를 보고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라고 하는 말씀이 바로 그거예요. 그분의 성품으로 말미암아 만들어진 교회. 우리의 인간의 모습으로는 도저히 만들어질 수 없는 공동체인데 조직화시키고 체계화시키고 분업화시키고 전문화시켜서 교회가 만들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그리스도의 성품으로 그렇게 만들어서 그렇게 성품으로 우리를 빚으셔서 그렇게 교회를 세우셔서 세상에, 이 세상에 없던 공동체를 보이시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도록 세상에 그렇게 교회를 우리 이 땅에 세우기를 원하신다. 그게 이 땅에 교회를 세우는 목적이죠. 그래서 여러분, 포도나무 교회 여러분은 삼위일체 하나님이 세우신 교회입니다. 여러분 한 사람 한 사람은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당신을 나타내시기 위해서 하나하나 부르신 그 사람들. 우리 하나하나를 부르셔서 당신의 교회를 이루게 하셨어요. 그래서 오늘 여러분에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계시해주고 계세요. 그렇게 삼위일체 하나님을 계시해 주시는 이유는 삼위일체의 그 신비로움을 알려주시려고 하는 것뿐만 아니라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성품, 그 사랑을 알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공동체를 이루고 계시는 하나님께서 이제는 우리를 공동체로 부르셨다.
서로에게 한없이 겸손하시고 온유하시고 참음으로 서로를 사랑하고 계시는 그 사랑, 그 사랑을 우리에게 부어주셔서 그 성품과 사랑으로 교회를 세워가도록 하시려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공동체로 계시는 하나님처럼 우리 포도나무 교회도 이렇게 진정 공동체를 이뤄갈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것이 우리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의 목적이요, 지금도 하나님이 포기하지 않으시고 우리에게 당신의 사랑을 계시하시고 부어주시는 이유입니다. 이제 여러분, 주님의 성품으로 여러분을 바르십시오. 여러분의 마음을 주님의 온유함을 품기를 소망하시고 주님의 겸손하심을 내가 배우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오래 참음으로 이 공동체에 내가 한 사람으로 서 있기를 원합니다. 무너지려고 하는 공동체를 당신의 성품을 품어 그 성품으로 다른 이들을 붙잡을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해서 이 땅에 세상에 보여주지 못하는 당신의 성품과 당신의 은혜를 보여줄 수 있는 교회가 되길 원합니다. 그런 인생이 되길 원합니다. 그렇게 소망하는 우리 포도나무 성도들, 우리 공동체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이 시간 기도하십시다. 하나님, 우리는 공동체입니다. 성부,
자, 성령 하나님의 그 온전하신 사랑과 당신의 성품으로 이루어가는 공동체입니다. 주여, 저의 모습으로 교회를 세워가려고 하지 않게 하소서. 이제는 주님의 온유한 성품과 주님의 겸손하심과 주님의 오래 참으심으로 창조하시고 구원하시고 교회를 세우셨었던 당신의 삼위일체 하나님의 그 온전하심의 은혜가 제게 우리 공동체에 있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제가 그렇게 소망하며 시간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 시간 우리가 간구합니다. 우리의 공동체가 삼위일체 하나님의